지금은 와, 나낭이 다 들어왔죠. 나, 나와봐. 너무너무 귀엽죠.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.
자, 별거북이가 태어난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. 잘 있나 좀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와, 완전 건강해요. 인큐베이터 안에 있으니까 되게 답답했을 거예요. 근데 나낭이 그때는 엄청 크게 나와 있었잖아요. 지금은 와, 나낭이 다 들어왔죠. 지금 이렇게 놔둬도 잘 걸을 수 있을 정도가 됐어요. 와, 등갑도 완전히 다 펴졌고 얘가 와, 눈도 되게 예쁘고, 이제는 이제 독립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요 아이를 사육장 안에다가 넣어주려고 해요. 와, 완전 귀엽죠? 별거북 아이를 이렇게 옥탑방으로 데려왔어요. 데려와서 사육장 안에 넣어둘 건데, 자, 요 안에 들어갈 거예요. 근데 용품들이 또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제가 두자 사육장에 들어가는 용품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대충 세팅을 해놨는데 이거는 다 옥탑방 스마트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요. 일단 여기 보시면은 바닥재예요. 바닥재는 왼쪽은 코코피트, 황토 이렇게 섞어주면 좋거든요. 그래서 뭐 이것만 쓰셔도 되고 이것만 쓰셔도 되고 황토 아니면 섞어줘도 되고요. 이렇게 바닥재. 저는 오늘 별거북 사육장 안에 있는 바닥재는 황토로만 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편석인데 이거는 먹이 그릇으로 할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물그릇. 물그릇은 넓고 이렇게 낮은 게 좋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유브이비 램프. 이게 가성비가 좀 좋기로 어, 소문난 그런 유브이비거든요. 저는 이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램프. 램프는 두 자면은 한 오십 와트 써도 되거든요. 불빛이 안 나오는 세라믹 램프. 요거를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유브이비 증폭기예요. 유브이비를 여기다가 안에다 넣으면은 유브이비 방출량도 높아지고 이 빛이 퍼지는 걸 막아줘서 굉장히 유용하거든요. 그리고 칼슘하고 비타민, 요거는 이제 먹이는 거고, 요거는 푸디락토라고 해서 유산균이에요. 그리고 뭐 뽕잎가루, 그리고 뭐 백년초 가루도 뿌려주면 좋고요. 사료, 사료는 뭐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먹일 사료예요.
제가 미리 두자 사육장을 세팅을 해놨거든요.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죠. 여기 보시면은 먼저 이 바닥재, 바닥재는 황토로 했고요. 황토를 넣어준 다음에 물을 좀 부어놨어요. 이틀 전에. 그래서 약간 딱딱하게 굳어있죠. 그리고 편석, 먹이 그릇, 그리고 바로 옆에 물그릇 다 스판 밑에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은신처, 은신처는 좀 큰데 좀 작은 거 있으면 작은 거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드디어 칠 일 만에 우리 별거북 아이가 들어갈 건데, 이 아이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. 자, 들어가 볼까? 와, 자, 너네 집이다. 아, 얘가 해칠링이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 정말 좀 궁전 같지 않아요? 여기? 원래 두자 사육장을 추천 안 하는데 해칠링 때는 두자에다 키워도 되거든요. 자, 와, 지금 탐색하고 있는데, 자, 저기 이제 먹을 거 있어. 저기로 가봐. 귀엽죠? 아직 먹이 먹는 모습은 정확히 못 봤는데 아마 적응되고 이러면은 하룻밤 지나면 여기 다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오, 은신처로 들어가네요. <laughs> 귀여워. 일단 나와봐. 나와봐. 너무 귀엽죠? 자, 여기서 생활하다가 이제 바닥재도 만약에 어느 정도 좀 크면은 뭐 코코피트도 섞어줄 예정이고, 그리고 밑에 보면은 석재 사육장이 비어있거든요. 그래서 뭐 조금 성장하게 되면은 밑으로도 옮길 예정이에요. 다 얘 거예요, 얘 거. 자, 이렇게 세팅해뒀고요. 자, 오늘 또 일주일 만에 별거북이가 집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이사를 했는데, 정말 여기서 건강하게 아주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아주 귀여운 아이 이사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, 그리고 성장 과정을 제가 영상에 담아서 올릴 거니까 여러분도 많이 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인사해야지. 안녕.